여기는 사곡동 이편한세상 앞입니다. 여기 현재 위치는 저기 이제 형곡동에서 사곡동 쪽으로 들어오는 방향의 중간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 보이시는 대지가 오늘의 매물입니다. 지금 저쪽으로 아파트 상가가 보이고 이쪽으로도 아파트 상가가 이렇게 보입니다. 삼거리가 이렇게 있고 삼거리 코너 땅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길도 위에 도로는 육 차선 대로변이고, 자, 육 차선 대로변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나대지가 있습니다. 이게 원래 이제 중간에 이런 땅들 같은 경우는 뭐 백오십팔 평에서 앞뒤로 이렇게 나눠서 이제 들어가니까 한 팔십 평 정도 될 텐데, 요거는 이제 한 필지를 다 써야 됩니다. 여기는 지구단위계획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지목은 대지예요. 이제 이용 상황은 주거 나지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에도 이렇게 공사하는 건물들이 이렇게 곳곳에 보이고요. 요즘은 아파트 주변에 인프라를 이용하는 소비 패턴이 트렌드라고 합니다. 굳이 멀리 안 가시더라도 이렇게 집 주변에 이제 상가들을 이용하는 이제 그런 소비 패턴이라고 하니까.